예, 할렐루야. 오늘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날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아, 본문이 조금 긴데 우리 함께 예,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오 년 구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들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아멘. 예, 우리 계속해서 삼십육 장 말씀 살펴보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 우리가 살펴보는 지금 삼십사 장에서 삼십팔 장은 여호야김 왕 시대에 선포된 어, 두 개의 메시지 가운데 두 번째 해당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오늘 살펴보는 우리 삼십육 장의 말씀은 여호야김 어, 제사 년에 선포한 예언의 내용이죠. 어, 이 내용을 어, 바룩을 통해서 어, 기록하게 해서 어, 백성들과 고관들에게 이렇게 낭독하는 어, 그로 인한 어, 여러 가지 결과, 아, 이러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어, 일 절 말씀에 그 배경이 나오죠. 어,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 여러분, 요시야는 십육 대 왕이고요. 여호야김은 어, 그의 둘째 아들로 십팔 대 왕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절과 어, 삼 절 말씀을 보면 어, 여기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요시야 왕 시절부터 여호야김 시대까지 에, 유다에게 말씀한 모든 것을 두루마리에 기록해서 유다 백성에게 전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죠. 사실 이 이유는 유다 백성들이 그 재앙의 소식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아오길 원하셨습니다. 그러면 죄를 용서하고 정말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이런 말씀이 들어 있었죠. 여기서 특별히 두루마리라는 건요, 갈대로 만든 파피루스 같은 것입니다. 지금 종이를 대신해서 쓴 것이죠. 식물의 잎사귀를 말려서 이렇게 펴서 그 당시 종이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이 말씀은 어, 단순히 어떠한 예고로만 끝난 게 아니라 이 말씀 속에는 항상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아, 너희들이 회개하면 모든 재앙을 내가 반드시 거두겠다. 여러분, 이 회개에 대한 권유는요, 이 삼십육 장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이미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삼십오 장에도 수없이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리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하나님의 권유에도 자신의 죄에 뉘우침이 없이 그들은 계속 어, 곁길로 갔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어떠한 죄악을 저질러도 마음을 찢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관계성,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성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을 감안할 때 여러분, 회개는 범죄한 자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롭고 적극적인 행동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다시 한번 관계로 회복되는 것. 여러분, 이 다윗은 간음죄와 살인죄를 졌지만 그가 진정으로 회개했을 때 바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여기에서 이 예레미야의 태도를 보세요. 지금 예레미야가 바룩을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라 해놓고 어, 특별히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말씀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지금 감옥에 갇혔습니다. 아, 움직일 수 없어요. 붙잡혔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 불러준 대로 이 바룩이 말씀을 기록했는데 이 말씀은 여호와 집에 갈 수 있고 세상 어느 곳에 갈 수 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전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 어떻게 보면 때로는 사람들은 이렇게 매어 갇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갇히지가 않습니다. 항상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어서 어, 흥왕하는 어, 놀라운 그런 능력으로 어, 세계 만방에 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박해, 핍박 말할 수 없죠. 어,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들은 옥에 갇히고 매질을 당하고 심지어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입을 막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복음은 더 확산됐어요. 여러분, 기독교 역사를 보면 기독교의 핍박이 심하면 심할수록 어, 복음의 확산율은 더 증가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역설적인 얘기예요. 이것은 결국 사람이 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성령님께서 어, 모든 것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를 믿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흥왕한다 하는 것을 붙잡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근데 팔 절 말씀을 보니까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예레미야의 그러한, 어, 부탁을 받고 바룩은 그대로 이렇게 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사, 오 절에 그러한, 어, 부탁을 하게 하고 있죠. 여러분, 이 바룩이라는 인물, 요세푸스에 의하면 훌륭한 그런 명문가 출신이었습니다. 아, 예레미야가 가장 신뢰할 만한 친구의 관계. 이 예레미야 김 예루살렘 포위 기간 가운데 애굽에 끌려갔을 때 예레미야와 행동을 같이 한 서기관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만큼 동역의 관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혼자 일하시는 것보다 함께 일하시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에게 그러한 본으로 보여주셨죠. 어, 서로 다르지만 일치하는 모습, 일치와 연합. 어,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와 바룩의 관계, 얼마나 신실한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인지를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의 그 곁에는 항상 동역자들이 있어서 정말 이 일들을 함께 사역하게 하는 것. 어, 여러분, 모세가 있을 때 아론과 훌이 있었죠. 어, 정말 이 바울 뒤에는 바나바가 있었고요. 어, 또 항상 여러 도움들이 함께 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혼자 빨리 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고 더디지만 함께 가는 것, 어, 함께 더불어, 어, 성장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자, 이런 가운데 십일 절부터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여기에 정말 그 아름다운 그 신앙의 그 유산 계대가 이어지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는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눈에 띄는 사람이 바로 사반의 아들, 이렇게 나오죠. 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 그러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지금 그마랴라는, 어, 여기 이 방에서 이렇게 예레미야 말씀을 이렇게 낭독하게 되죠. 여기 사반의 아들 그마랴. 그런데 십일 절에 보니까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반과 그마랴와 이 미가야라는 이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이 그 자손들을 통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사람들 하는 역할이 정말 귀합니다. 우리 십일 절에 보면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말씀을 듣게 되었고, 여기에 듣는 것에 멈추지 않고 내 십이 절에 가보면요, 이 미가야는 대신들이 모여있는 궁중의 서기관의 방으로 간 것입니다. 왜 갔을까요? 십삼 절에 보면 확인할 수가 있죠. 그것은 자신이 들은 두루마리 말씀을 국내 고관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이 사반의 집안 사람들이 이 유다 백성 고관들 이후에는 이것이 왕에게까지 증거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사반은 과연 누구인가? 아, 이 사반은 굉장히 경건한 사람이었죠. 어, 우리 열왕기하 이십이 장에 가보면요, 이 사반이란 사람은 어, 요시야 왕 때 서기관이었습니다. 아, 당시에 율법책이 발견되는데 요시야 왕에게 직접 읽어줌으로 말미암아 아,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율법대로 이 나라를 개혁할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이 바로 사반인 것이죠. 여러분, 이걸 보면 얼마나 어, 그 부모의 신앙의 아름다운 유산이 자손들에게 흘러서 어, 그 좋은 영향력으로 자리 잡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인 어, 저희들은 더욱더 우리 자녀의 신앙을 위해서, 아름다운 믿음의 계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 순종과 온유함으로 평생 살았던 이삭이 태어났고요. 기도하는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어, 다시 자녀를 위한 어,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우리가 인정하게 되죠. 자, 그러면서 어, 여러분 십사 절부터 우리 십오 절 어, 말씀을 보면 지금 여기에 보면 여후디라는 인물이 예, 등장을 합니다. 여후디란 인물을 바룩에게 보내서 백성들에게 낭독한 두루마리를 가지고 와서 고관들이 예, 자신들에게도 읽어주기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러죠. 여러분, 여기서 고관들, 에, 여기 사 절부터 오, 팔 절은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했고요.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고관들을 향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되죠. 여러분, 고관들이 누굽니까? 왕궁에서 재직하는 상당한 권력을 소유한 리더들이 바로 고관들로 표현이 되죠. 어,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이 입장에서 그대로 지금 백성들에게 전한 것과 똑같이 그 말씀 그대로 다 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모든 말씀, 결국 백성들에게 전한 말씀이나 고관들을 전한 말씀이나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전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깊이 있게 보면 이 고관들이 어떻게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바룩에게 어떠한 태도를 했는가 하는 것을 십오 절에 보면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 볼까요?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여러분, 여기 보면 바룩이 아마 서서 이렇게 낭독을 했는데 이 고관들이 제발 앉아서 우리 낭독해 달라 이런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간단히 그냥 앉아서 하니까 우리가 별로 이렇게 어감의 의미가 잘 닿지 않는데요. 여기 앉는다는 의미는요, 당시 권위 있는 자들이 앉아서 이렇게 가르치는 이런 입장이라는 겁니다. 교사나 랍비의 위치. 여러분, 유대인의 랍비의 위치 아시죠? 엄청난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리더로서 이렇게 아랫사람이 이것을 존경하는 이러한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룩은 고관들에 의해서 자신들보다 더 높은 그러한 존경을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사실 바룩의 입장은 고관들에 비해서 사회적인 지위가 높거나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요. 지금 이 고관들이 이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면서 말씀에 대한 이 정말 이, 이 권위라 그럴까요? 그 앞에 어, 겸손히 이런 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태도, 어, 말씀을 전하는 태도는 백성이나 고관들이나 어, 말씀을 듣는 사람의 어떠한 어, 형편이나 어떤 대상에 따라서 위축되거나 이렇게 달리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에게나 동일해야 합니다. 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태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떠한 자들, 어, 정말 대통령에게 복음을 전하던 가난한 어떤 어, 어린아이에게 복음을 전하던, 여러분 그 내용은 우리가 틀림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아, 우리 예레미야 일 장에서 어, 말씀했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모세가 정말 자기를 죽일 수 있는 권력의 왕이었죠. 바로 앞에 갔을 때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없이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도 주실 것이고 말씀의 권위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여러분, 듣고 놀랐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 의미는 뭘까요? 말씀을 들었더니 이제 마음에 에, 에, 회개 그런 문이 두드린 겁니다. 자신들이 지금까지 죄악된 삶을 살았구나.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이렇게 무섭고 두렵구나. 아, 이런 그 어떤 경외감에 에, 그들이 에, 사로잡힌 거예요. 그래서 놀라 그러잖아요. 놀라. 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행위를 아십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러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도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사람의 눈에 드러나던 드러나지 않던 여러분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낱낱이 이렇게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결론적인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여러분, 왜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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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언을 했을까요? 어, 바룩과 예레미야 함께 숨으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결국 이것은 여호야김이 이 바룩과 예레미야를 어, 죽이려고 하는, 어, 잡아서 어, 감옥에 갇히려고 하는 뭔가 이런 의도를 이 고관들은 알기 때문에 아, 이들을 위해서 어, 몸을 숨겨라 하고 이렇게 에, 조언을 해준 것이죠. 그때 왕이 바로 여호야김이라 그랬죠. 여호야김은요, 어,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던 참 선지자 우리아를 어, 죽인 전례가 있었습니다. 아, 애굽으로 피신했는데 우리아를 끝까지 쫓아가서 기어이 에, 죽여버리는 아주 잔혹한 왕이 바로 여호야김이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어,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이렇게 인도함을 받는, 어, 도움의 손길을 항상 예비해 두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룩과 예레미야가 어, 생명을 이렇게 보존하는 일이 생겨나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어, 다른 면으로 좀 묵상해 보면요, 이 바룩과 예레미야의 정말 이 신실한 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바룩과 예레미야, 여호야김의 잔혹함, 정말 이 너무나 무서운 왕이다. 어, 이 복음 전하는 자들을 이렇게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이런 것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들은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 말씀 증거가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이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에 목숨까지도 이렇게 내어놓고 이런 일을 감당한 것이죠. 여러분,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은 정말 자신을 반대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 정말 바울에게 해를 가하고 죽이려고 하는 주변에 아주 대적자들이 상당히 많았죠. 오죽했으면 바울을 죽이기도 전에 물도 마시지 않고 내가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 아, 이런 자결단이 생길 정도로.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사건 보세요. 어, 뻔히 자기가 잡혀 죽을 걸 각오하고 어, 또 주변에서 이 두로에서 제자들이 만류도 했었죠. 또 가이사랴에서는 아가보라는 어, 전문적인 선지자가 어, 이 가면 안 된다, 아, 이러한 어, 모습을 했지만 어, 바울은 어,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생명의 복음을 어, 증거함에 있어서 어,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가게 되죠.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 간 것이 오히려 어, 죄수의 몸으로 어, 모든 군인들이 호위해줘서 오히려 로마로 건너가는, 그래서 로마 왕의 그 바로 근위대의 감옥에 갇히게 되죠. 여러분, 이것도 참 기가 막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어떻게 바울이 자신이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만약에 홀로 갔다면, 개인적으로 갔다면 반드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수의 몸으로 로마 군인들이 완전히 호위해주고, 더군다나 감옥도 일반 감옥이 아닌 로마 왕, 바로 근위대의 감옥에 갇혀서 그 왕족들, 근위대는 또 로마의 왕의 그런 친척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하루에 여러분 이 네 명씩 사 교대 열여섯 명입니다. 그들을 이렇게 옆에서 보면서 정말 간증하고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친족들이 이 변화되는 역사, 그래서 나중에 이, 이 정말 안디옥 교회를 세우게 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일은요, 사람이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이것이 가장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큰 그림, 계획 안에서 가장 선한 것으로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당장의 어떠한 사건으로 판단하고 결론 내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볼 줄 아는 것, 이게 믿음의 눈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통해서 우리는 따라가는 것이지, 눈에 보이는 당장 그것 가지고 우리가 결론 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 각자에게 적용하시면서 심판과 경고의 말씀을 두려움으로 받으십시오. 우리 고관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어떻게 말씀을 대할 것인가, 우리 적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목요일 날짜입니다. 어, 특별히 영혼들을 위한 간절한 중보기도 하는 날입니다. 어, 주변을 돌아보면서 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 또 어, 여러 가지 방황하는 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